임성근 사단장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부끄럽고 비굴한 군인일 뿐이에요. 사과하세요.
저는 위원장님 생각까지 재단하지 않았습니다.
사과하세요.
그렇게 느끼셨다면은
토달지 말고 사과하세요.
그렇게 느끼시도록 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토달지 말고 사과하세요.
그렇게 느끼시도록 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토달지 말고 사과하세요.
그렇게 느끼시도록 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사과를 하면 토달지 말고 깨끗하게 사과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용이 있습니까? 사과하세요.
그렇게 느끼시도록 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일어나세요. 10분간 퇴장하세요.
공수처로부터 금년 1월 달에 휴대폰 압수수색 당한 적이 있죠.
있습니다.
그 비밀번호 알려줬습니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내용 검증을 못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수사에 협조할 뜻이 없는 거군요. 아니, 잠깐 동의할 생각이 없습니까?
초기에 지금은 저도 동의하고 싶고 알려주고 싶은데
아니, 그러니까 동의할 생각이 없습니까? 공수처에다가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그 의사가 있냐 이 말입니다.
알려줄 의사는 있는데 당시에
예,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있습니다.
예, 그러면 알려주도록 하십시오.
근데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구명 로비를 하지 않았는데 무슨 구명 로비가 존재하겠습니까? 그건 여러분들 또 국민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와서 얘기해. 나와서 얘기하면 되잖아.
네.
얘기 들어봐, 그럼.
그래요. 질문 한번 해도 될까요?
해.
그때 오라고!
아니, 사단장이면, 왜 이렇게 쪽팔리게 구냐고! 그만 좀 해, 좀!
소리치지 말고 조용히 다 들리니까.
수행한 대통령 일행을 맞이한 건 임성근 당시 해병대 1사단장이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을 깍듯이 모시는 임 전 사단장.
우리 주민들이 신속히 일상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김용현 경호처장이 수행.
김건희 여사의 측근과 뭐 어떤 연락을 주고받았다 이런 의혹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관련해서 내용 전해들으시는 것도 있을까요?
네. 전혀 전해 들은 바는 없고 언론을 통해서 그 얘기를 들었지만 저희 가족은 전혀 그러한 통화라든가 접촉, 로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1.1핵도 그게 사실이 아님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 앞에 장담해서 드릴 수 있겠습니다.